있고, 얘네는 이제 크게 이제 두 개로 나눌 거예요. <clears throat> 얘네는 이제 과세 사업자하고 사업자가 두 가지가 있는데 면세 사업자라는 게 있어. 얘도 사업자야. 얘도 사업자인데 지금 우리가 과세되는, 부가세 과세되는 사업자는 얘를 얘기해서 얘는 부가가치 과세하는 사업자고 얘는 부가세를 과세하지 않는 사업자. 그러면 얘는 뭘로 부르냐면 얘는 따로 이제 나중에 소득세법, 소득세예요. 소득세법상 법인이면 법인 세법상 사업자야. 세법상 사업자. 그러면 부가가치는 안 내는 사업자야, 대표적으로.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보통 면세 사업자라고 해서 아까 요 면세 재화용만 공급하는 사업자를 이제 얘기한다. 그래서 보통 시험에 이건 뭐 낼 건 없어. 일단 얘네들 자체는 부가세 신고를 안 하니까. 우리가 보는 건 얘네인데, 일반적으로 과세 사업자는 이제 또 두 개로 나누는데 우리가 배우는 대부분은 이걸 배울 거예요. 일반 과세자. 일반 과세자에서 배울 거고, <clears throat> 일단 간이과세자라고 해서 일반 과세자가 아닌 자가 있는데, 요거는 좀 여기서 써드릴게요. 얘는 직전 매출액인데 하여튼 부가세 포함한 이제 금액에서 이제 직전 8천 이하, 8천 미달하는 개인 이렇게만 쓸게요. 미달이에요. 그러니까 직전연도 매출액이 부가세 포함해서 8천이 안 되는 개인들은 간이과세자로 분류해서 좀 다르게 계산하도록 쉽게. 근데 좀 하여튼 올해는 좀 바뀌어서 이게 4,800에서 바뀌긴 바뀌었는데, 얘네도 어떻게 보면 어떤 애들은 간이과세자 중에서는 일반화가 된 애들이 있어. 일반과세자화가 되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면서 비슷하게 거래하는 애들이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일단 간이과세자 자체는 일단 시험에 이제 우리 부가세자 가장 뒤에 있거든요. 가장 뒤에 있는데 시험에 잘 안 내. 일단은 안 내는데, 알고는 있어야 돼요. 알고는 있어야 된다. 실무적으로 간이과세자는 공부할 건 없어. 실제 여러분들이 세무사가 되더라도 간이과세자는 거의 우리가 신고해 줄 일이 많이 없긴 해. 다 어디로 가냐면 세무서로 찾아가. 그냥 찾아가서 내거나 아니면 뭐 본인이 직접 하시거나 간단하니까. 근데 이런 경우 이제 그래도 공부용으로는 좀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요 간이과세자 말고 이제 일반과세자에 대한 부분을 이제 공부하도록. <clears throat> 지금 여기까지 한 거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단 먼저 책으로 120페이지 보시면, 책으로 120페이지. <clears throat> 뭐 납세의무자 개념에서 1번, 2번 써 있잖아요. 그 동그라미 1번은 요걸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 영리든 비영리든 관계없이란 말 써 있죠. 이게 중요해. 왜냐면 영리인 경우에 뭐 이렇게 나온 경우 많거든, 이게.
많다는 거는 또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리성인 경우만 이제 우리 사업자로 봐서 부가세 납세 의무가 있다 이러면 틀린 거지. 이렇게 영리성이 아닌 국가라 생각하시면 돼요. 국가는 비영리법인이라 걔네들도 납세 의무가 있다. 사업상 독립적으로 재화용역을 공급하는 자인데, 독립적으로 사업상이라는 거는 반복적이면서 어디에 종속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밑에는 뭐 읽어봐도 되겠지만 부가가치세는 이제 사업자로 국한하는데 소득 법인세는 그게 아니다 뭐 이런 얘기가 써 있을 거예요. 아, 그 사업자만 이제 낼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내용 써 있으니까 보시고, 오른쪽 사업자 요건은 영리성, 사업성, 독립성에 대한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돼. 뭐 중요하지 않고. <clears throat> 121페이지 그 심화도 일단은 넘어가셔도 되는데, 일단 소득세를 한번 배워보신 분들은 나중에 비교를 이게 안 배워보신 분들은 뭐 안 보셔도 돼. 거기 심화학습 맨 밑에는 뭐라고 되냐면, 우리가 사업소득에서 우리가 뭘 배웠냐면 비과세하는 사업소득을 배운 적이 있어. 거기 안에 보시면 완전히 비과세다. 그러면 1번처럼 축산, 양어, 고공품제도 과세 안 하잖아, 사업소득에서. 걔네들은 부가세 납세 의무가 없는데, 그 중에서 민박이나 저기 보시면 음식품 판매하는 애들은 또 부가세 납세 의무는 있어. 근데 얘네들은 일정 규모가 안 되면 또 소득세는 비과세 해주거든요. 하여튼 그런 애들인데 그 구분을 좀 해놓은 게 있어. 근데 이런 건 잘 안 내. 이런 건 잘 안 내고, 난이도가 높을 때는 이런 게 가끔 출제가 될 수 있겠지만 일단 일반적으로는 아니니까 그냥 <laughs> 농가부업 중에서 과세되는 거 비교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clears throat> 과세 대상이 되는 재화용역, 재화의 수입 세 가지 있죠. 이건 다음 시간에 이제 뒤쪽에서 같이 볼 거니까 심화학습 요거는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일단 1번은 중요해. 1번. 나머지는 나중에 한 1번, 4번만 체크해 놓으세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4번은 좀 법인세를 배우면 이제 볼 건데, 1번 아주 중요한 거예요. 부가세를 과세하는데 사업자 등록 여부하고 뭐라고 돼 있어? 거래 징수 여부에도 불구하고라고 돼 있잖아. 그거 안 해도 하셔야 돼. 하셔야 돼. 그러니까 내가 징수 안 하면 내 손해지. 응? 저도 진짜 몇 건이 있었는데, 내가 이제 거래처에 뭐라고 했냐면, 얼마, 이게 뭐 수수료가 얼마냐 해서 50만 원이라고 했어. 그럼 50만 원이라면 당연히 뭐야? <laughs> 부가세가? 나는 사업자기 때문에 제외를 얘기하는 거야. 아니, 내가 소비자들하고 보통 거래를 잘 안 하기 때문에 내가 100만 원이면 부가세 제외인 금액이야. 그러면 내가 계산서를 100을 끊어주겠다는 소리인데. 근데 개인인 사람들한테도 내가 이제 사업자한테 그렇게 하는데, 보통 사업자인데도 본인이 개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 그러면 딸랑 50만 원만 보내와. 그러면 내가 45만 5천 얼마를 공급가격을 해서 하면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또 그럼 또 괜히 이상해질까봐, 50만 원을 내가 내드리는 경우에서 5만 원 내가 내주는 경우가 있어. 그리고 내가 뭘 안 한 거야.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준 거잖아. 징수를 안 한 거잖아. 징수를 안 하면 내가 내야 돼, 내가. 어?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징수 여부에도 불구하고라는 건 안 하면 손해이기 때문에 징수해야 돼. 응? 징수해서 납부해야 된다. 그러니까 최종 소비자한테는 그렇게 안 해버리면 국가는 부가세를 못 걷지. 다 안 받았다고 하면 되니까. 그래서 국가는 무조건 매출한 금액의 10%는 납부할 의무를 만들어 둔 거다. 4번은 뭐 나중에 법인세 할 때 할 건데, 청산 중에, 그러니까 사업을 이제 그만두려고 해. 응? 근데 아직도 청산이 완료가 안 됐어. 그럼 그 사이에 물건이 팔린 게 있으면 과세를 해야지. 그러니까 완전히 끝나기 전까지는 과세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